안녕하세요, 샡디입니다. 여러분 혹시 때르메스라고 아시나요? 정준산업에서 나오는 때밀이 장갑인데 천연섬유 어쩌고로 만든 때밀이계의 에르메스라 하여 때르메스라고 불리는 제품이에요. 몸에 비누칠만 해서 슥슥 문질러주면 온천욕을 한 것처럼 살이 부드러워져요. 전에 쓰던 게 너무 지옥에서 온 아이로 변한 지 오래라 새로 구입했어요. 이제는 하얀색도 나오더라고요. 때밀이가 참 예쁘네요. 팔 년 정도 쓴 제 효자템이라 한번 소개해봤어요. 자극이 적어서 저는 얼굴 각질도 이걸로 살살 문지르는데 그래서인지 필링젤 따로 안 써요. 아까워서 이것도 킵해놓으려고요. 온라인에서만 판매하는 제품이라 궁할 땐 저런 거라도 궁하거든요.
감사합니다.
연휴가 시작되었어요. 신난 직장인 친구가 번개를 쳐서 갑자기 원조 할매곱창집에서 만났어요.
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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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어제 밤에 얘기했더라고. 아침에 되면 또 한 번 더 얘기하는.
아, 국물 죽여. 와, 국물.
이 집은 친구 동료가 소개해준 집인데 친구와 저에게 친숙한 위치는 아니지만 정말 맛 하나로 올 만큼 맛있는 곳이에요.
진짜 이 집 알려준 친구는 진짜, 와, 잘해줘, 진짜. 나는 여기가 멀어도 올만하다고 봐. 진짜 올만해. 오는 시간은 문제가 되지 않아.
저는 전골밖에 안 먹어봤지만 곱창이 정말 부드럽고 잡내가 안 나요.
너 안 기울이면 거품 많이 난다.
괜찮아. 원래 이렇게 따라야지 속이 안 더부룩하게 했어.
인간이. 아, 맛있겠다. 아, 나 진짜 요새 진짜 나 너무 마시고 싶었거든? 아, 너무 참았어, 진짜.
맥주만큼은 안 시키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.
너무 맛있다.
개맛있어.
아, 뭔가 이 뻥 뚫리는 것 같은 이.
이, 이, 이 떫은 맛조차 너무 좋아.
볶음밥 때문에라도 매장에서 먹는 걸 추천해요.
잠깐만.
치즈 추가는 완전 필수예요.
더 이상은 못 먹겠어.
이만큼 남겨놓고.
더 이상은 한계예요. 아쉽지만 여기서 끝내야 할 것 같아요.
아, 누가 보면 이만큼 수북하게 남은 줄 알겠.
조용히 해줄래? 연휴를 활기차게 시작하려 산에 가는 중이에요. 문득 오래된 자판기가 새롭게 보여요. 요즘엔 오백 원이네요. 저 대학 때는 율무차가 오십 원이었는데. 그래서 길에서 오십 원 주우면 자판기로 직행했던 기억이 있어요. 오랜만에 경복궁역. 시위가 한창이라 버스들이 다 우회하고 있어요. 작년 여름부터 성벽 붕괴 공사로 막혀있던 탐방로가 왠지 오늘은 열었을 것 같아요.
아, 오랜만이다. 제발, 제발, 제발 공사. 제발 끝났어라. 제발. 제발 부탁이야. 나 정말 오랜만에 왔어. 아싸! 계단 바뀌었네. 공사 다 해, 하면서 바꿨나 보다. 계단.
더 촘촘해진 것 같아.
계단 바뀌었잖아, 지금. 약간 스틸로 바뀐 것 같은 저 느낌은 뭐지? 에!
아니네요.
아, 젠장! 아직도? 아, 뭐야. 아, 짜증나. 가자.
솔직히 청와대가 건사했다면 진즉 고치고도 남았을 시간인데 아쉽네요.
어쩔 수 없. 아니, 솔직히 삼월인 거 말 안 돼. 공사 진짜 느리게 한다. 청와대 옮겨가지고 그런 것 같아. 아, 병신 새끼 저거.
오늘도 하산하던 길로 올라가 청운대까지만 찍고 오려고요.
오늘따라 저희가 왜 이렇게 높아 보이지? 왜 이렇게 험난하고 멀어 보이지?
이쪽은 view가 별로라 찍을 게 없어서 바로 청운대예요.
시위하네. 엄청 시끄럽네.
오늘따라 사람이 더 많네요.
그래서 버스 다 우회했나 보네.
아직 일월인데 목련은 벌써 봄이 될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왔던 길로 다시 내려와 부암동 돈가스에 왔어요.
근데 가격이 달라. 빵이야?
맨날 집에만 있는 할미는 이런 최첨단 시스템이 신기하기만 하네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박. 엄청 크다.
이 집 치즈 돈가스는 긴 설명이 필요 없어요.
대박. 이거 봐. 우와. 치즈 봐. 치즈 대박. 너무 행복한데? 음. 치즈가 진짜 많아. 아, 나 이렇게 오랜만에 치즈 많은 돈가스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저기 번다버거 못 보던 맛이 하나 있는데? 라임? 라임은 원래 있었는데 이거 뭐지? 레몬이네.
잘 안 보이는 거 카메라 줌 땡겨서 확인하기 저만 그런가요?
레모네이드.
소화도 시킬 겸 걸어서 서촌까지 내려가요. 봄 되면 개나리가 정말 예쁜 길이라 벌써부터 기다려지네요. 어떤 커피집을 갈까 고민이에요. 아인슈페너도 좋지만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열었나? 다, 닫았나? 아, 열었네.
친구가 전에 얘기했던 곳을 가보기로 했어요.
들어가 볼까?
미국 삼 대 커피 뭐라고 하던데 이름이 인터스텔라 뭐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.
커피 냄새는 좋은데?
전혀 아니었네요.
네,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시그니처가 근데 제일 궁금해. 그거 먹어볼래, 아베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베나 두 개? 아베나 라떼 두 개 주세요.
아베나라떼 두 잔 하시죠.
할게요.
아베나라떼는 요 음료인데 보시는 것처럼 위에 매콤하게 칠리 파우더가 올라가요.
네.
네, 원하지 않으시면 저희가 빼드리기도 합니다.
아니요, 그냥 넣어주세요.
두 잔 다 넣어드릴까요?
네.
네.
자고로 이런 곳에 왔으면 시그니처를 먹어줘야 국룰.
네.
쿠키나 빵 종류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 영수증 혹시 필요하실까요? 네, 준비되면 주문 관리 알려드릴게요.
예쁘다. 우와, 이 고춧가루가 되게 특이해. 먹어봐, 좀 특이하지? 고춧가루. 아니야, 맞아. 칠리 파우더라 그랬어.
위에 매콤하게 칠리 파우더가 올라가요.
네.
확실히 기발한 면이 있는 라떼였어요. 칠리 파우더를 넣는 건 생각도 못 해봤거든요. 눈 감고 먹으면 시나몬 같기도 해요. 그 밖에도 단맛이 있었는데 일반 설탕은 아닌 것 같고 아가베 시럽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. 나중에 집에서 라떼 위에 칠리 파우더 뿌려 먹어보려고요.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